어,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세상에서도 그런 사람은 없다. 무언가를 자랑하면서 그것을 욕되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만약 다른 거 다 떠나서 학력을 자랑하고 싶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학력. 아, 나는 어느 대학 나왔다. 그런데 그 학력을 자랑하는 내가 그 대학을 욕하고 다니는 사람 보셨습니까? 말이 안 맞는 거죠. 말이 안 맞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기가 자랑하는 건, 자기는 근육을 자랑하는 사람이 운동에 대해서 막 폄훼하고 다니고 절대 다이어트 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고 그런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없죠. 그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뭘, 무엇인가를 자랑하면 그것을 높이려고 하지, 무엇인가를 자랑스럽게 여기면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 그것을 범해서 욕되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 율법은 이게, 이게 놀랍죠. 율법을 범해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것으로 그 자랑하는 것을 그 헛되게 만들고 우습게 만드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어디까지 연결된다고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까지 연결이 된다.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까지 나가는, 이게 율법의 궁극적인 방향성이 그냥 단순하게 경전, 돌판이 아니라는 것. 참 놀라운 거죠. 이게 이 연결성을 아는 사람만이 율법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율법에 대해서 율법을 자랑하는 것을 함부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하물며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어떤 관계였냐면 뼈와 살과 같은 관계였어요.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뼈와 살처럼 분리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냥 그냥 삶 자체가 율법입니다. 율법에 오죽했으면 사람들이 율법의 백성이라고 할까요? 율법의 사람이라고 할까요? 율법의 사람이다. 율법의 백성이다. 그런 말을 할 정도로 뼈와 살 같은 관계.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빼면 뭐가 같다? 시체와 같다. 유대인에게서 율법을 빠지면 시체와 같다. 아멘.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율법은 말씀이거든요. 믿음의 백성들에게 말씀이 빠지면 뭐와 같다고요? 시체와 같다는 거. 죽은, 죽은 거라는 겁니다. 말씀이 없으면 믿음의 백성들은 죽은 거라는 거예요. 이게 이 존재감이, 이 정체성이 그 놀라운 거죠, 사실은. 이게 그래서 유대인들이 복을 받은 겁니다. 율법 없으면 못 사는, 율법이 유대인의 정체인 자부심이고 뿜뿜거리고, 예, 신앙과 삶의 규정이었고 규범이었고 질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의 증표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사랑했습니다.
율법을 의지했습니다. 율법을 존중했습니다. 율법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실제의 삶에서는 그렇지 못했던 거죠, 사실은. 율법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려고 하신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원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람들이 원해서, 우리 주님은 십계명으로 끝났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못 살았습니다. 삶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는 거죠. 이 범했다라고 하는 말, 가만히 보시죠. 범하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요즘 범, 뭘 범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할 때 딱 떠오르는 말이 뭡니까? 뭘 범합니까? 우리가 요즘. 요즘 자주 범하는 게 뭡니까? 우리 삶, 삶에 아주 가까이 있는 범하는 것이 뭡니까? 범하다라고 하는 말, 이게 한자거든요. 한자. 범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첫 번째는 어긴다는 뜻입니다. 어긴다. 법을 어긴다 할 때 어기다, 범하다라고 하는 말은 어긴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가 저지른다. 실수를 저지르다. 두 가지입니다. 한국어에서 범하다를 딱 찾아보면 어긴다, 저지른다. 둘 다 어떠십니까? 뭔가 좀 언짢은 감, 느낌이 드시잖아요. 어기고 그리고 저지르면. 주로 실수를 저지른다라고 할 때 쓰잖아요. 실수를 저지른다라고. 어긴다, 규칙을 어기다, 법을 어긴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말을 들었기 때문에 이 범하다라고 하는 말이 좀 기분이 언짢아지는 표현인데, 그 범한다라고 하는 말이 시작할 때, 이게 뭐 그 헬라어에서 시작하는 말이 아닙니다. 어, 이 유대인들이 히브리어가 이 범하다라는 말의 시작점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한자, 원래 이 동양권에서 범한다라고 하는 말은 침범하다, 침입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서 시작된 겁니다. 처음, 처음에, 처음에 침입하다, 침범하다. 여기에서 범하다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무엇을 침범하고 무엇을 침입하느냐, 더 또 뒤에 가면 설명이 나옵니다. 정해진 선을 넘는 것. 정해진 선을 넘는 것. 야, 이게 아주 위태위태하죠. 그래서 딱 어디까지는 참아줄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어디까지는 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해진 선을 조금 넘으면 그때부터는 빨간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의 감정이 격해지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믿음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고 은총의 눈이, 은혜의 눈이, 능력의 눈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이천이십육 년 시작한 지 이제 벌써 또 한 주간이 또 지나갑니다. 이럴, 우리는 믿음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디까지요? 어디까지는 참아주실 수 있습니까? 이게 어긴다, 정해진 선을 넘는다, 또 법을 위반하다, 모욕하다. 이 말, 뭐, 언어들 잘 기억하십시오. 모욕한다. 분수나 도리를 모르고 덤벼든다. <laughs> 분수나 도리를 모르고 덤벼든다. 이게 범하는 겁니다. 뭐 이게 어려운 거 하나, 어려운 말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떤 정해진 선을 넘고 법을 위반하고 모욕하는 것이 범하는 거라는 거예요. 모욕하는 것이. 여기 우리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정해진 분수나 도리를 모르고 덤비는, 그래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그 거룩하신 이름이 이방인 가운데 멸시를 받고 더럽혀지게 되어서 모독을 받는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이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그런데 여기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기억 이렇게 표시돼 가지고 밑에 참고했다. 구약의 말씀을 어디서요? 밑에 나와 있죠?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 가운데서 모독받는 그 경우를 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면 거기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 절 말씀에 내 백성이 까닭 없이 잡혀가서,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유대인들이 까닭 없이 잡혀가서 그 잡혀간 나라에서 아니면 그 땅에서 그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힌다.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상했으면, 얼마나 망했, 마음이 상했으면 내 이름이 너희를 관할하는 자들에게, 너희들 주인, 너희들이 노예가 되어가지고, 너희들이 포로가 되어가지고 끌려간 땅에서 그 관할자들이 너희 앞에서 떠들어대며, 막 시끄럽게 떠들어대면서 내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힌다. 왜, 왜 이게, 왜 이 말이 하나님이 모독을 받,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다고 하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살면서 까닭 없이 끌려가게 되면, 까닭 없이 망하게 되면, 까닭 없이 실패하게 되면, 까닭 없이 넘어지게 되면 심판을 받고 징계를 받고 병들고 관계가 막 어, 어, 소란스러워지고 하게 되면 누가 욕을 먹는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제일 먼저 슬퍼하신다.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그 나라가 망하는 것은 그 신이 내가 믿는 신보다 힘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한 공간에서 살고 있는데 우리가 실패하면은 세상이 사람들이 만들어낸 조작된 신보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떻다는 거예요? 못하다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는 그게 이론이었고 그게 진리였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한 해 간신히 겨우 살지 마십시오. 간신히 겨우 살지 마십시오. 옛날에 받았던 은혜를 조금씩 파먹으면서 살지 마시라. 오늘 우리에게 주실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우리는 그렇, 그렇다니까요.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 존중받, 이게 율법을 범하는 것이, 율법의 선을 넘는 것이, 율법을 모독하는 것이, 율법을 이 침범하는 것이, 율법을 어기는 것이, 그게 아무것도 아닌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는 데까지 나가게 된다. 우리 주님 엘리사를 젊은 아이들이, 이 어린 아이들이 모욕했습니다. 마흔두 명이 어떻게 됐다고요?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하니까 암놈이 나와가지고 찢어 죽었, 죽였습니다. 누구를 모독했는데? 하나님의 사람을 모독했더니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셨어요. 하나님의 사람을 모독하는 것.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 누구를 모독하는 것이 됐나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을 모독하는 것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누구를 속였는데요? 누구를 속였습니까? 베드로를 속이고 교회를 속였죠. 그런데 베드로가 나중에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성령을 속였다고 말합니다. 성령을 속였다고. 하나님, 사람을 속일 수 있죠. 교회 안에서도 사람 속이는 일이 벌써 벌어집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어, 일, 이, 삼 년 반짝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안 그래요? 뭐 일 년에 오십이 주인데. 그리고 간혹 자기 일로 빠지고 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에 쏙 들게 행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 삼 년 반짝할 수 있다니까요. 얼마든지 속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특별하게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누구를 속을 수 없다고요. 하나님을, 성령을 속이, 네가 성령을 속이고 사람을 속였는데 누굴 속인 거라고요? 성령을 속인 거라고. 하나님을 속인 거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누구를 영접하는 거다고요? 나를 영접하는 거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자를 영접하는 거다. 마태복음 십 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율법을 모독한다라고 하는 말은 그냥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무슨 율법 이야기냐 뭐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정체성인, 우리의 자랑인 무엇이냐, 이것부터 먼저 묻는 거죠. 너희의 자랑이 오늘 뭐냐? 그 자랑이 교회가 되시기를, 그의 자랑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그의 자랑이 십자가가 되시기를, 예, 십자가가 되시기를. 우리가 학력을 자랑하고 물질을 자랑하고 우리 잘 나가는 것을 자랑하고 건강을 자랑하고 다 쓸데없는 일이죠.
주님만을 자랑하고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자랑하다. 자랑하고 싶으면 예수님을 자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하고 주 안에서 자랑하고, 그래서 존귀하게 사랑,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 서로를 귀하게 여기. 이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방 사람, 이방 세계에서 이방 사람들이 그런 게 아니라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 결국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하나님을 향해서 삿대질하지 아니에요. 하나님을 조롱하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더 거룩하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고 지난 연말에 팔 주에 걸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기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간절히 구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이 자랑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는 멋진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